단 한 잔의 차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 이야기는 바로 그 한 잔의 차가 거대한 제국과 식민지 간의 운명을 뒤바꾼 전설적인 사건입니다. 1773년 영국 정부는 프렌치 인디언 전쟁으로 인한 막대한 전비 지출 탓에 심각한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영국과 밀접했던 동인도회사 또한 세금이 없는 네덜란드산 밀수차 때문에 시장 경쟁력을 잃고 어마어마한 재고가 쌓이는 이중고를 겪고 있었죠. 이러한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영국 의회는 동인도 회사에 일방적으로 유리한 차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차법으로 동인도 회사는 중간 상인 없이 식민지에 차를 직접 팔게 되었고 세금이 붙었음에도 영국산 차 가격이 밀수차보다 더 저렴해졌습니다. 하지만 식민지 주민들의 분노는 단순히 차 가격을 넘어섰습니다. 자신들의 삶의 중대한 결정이 자기들 의견과 상관없이 영국 의회에서 일방적으로 내려지는 상황 자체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1773년 12월 16일 밤 보스턴 항구는 팽팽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식민지 주민들의 거센 반발로 영국 선박 세 척은 정박도 못한 채 묶여 있었죠. 그때 모호크족 원주민으로 변장한 일단의 사람들이 그 고요를 깨고 영국 배에 올라 현재 돈으로 15억이 넘는 엄청난 양의 차 상자들을 바다에 던져버렸습니다. 이 대담한 행동은 영국 정부 억압에 맞선 식민지 주민들의 강력한 저항 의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대한 영국 정부의 보복은 무자비한 강제법 제정으로 이어졌고 이는 식민지 주민들의 영국 정부에 대한 반감을 극에 달하게 했습니다. 1774년 결국 영국 정부는 보스턴 차 사건의 손해액을 배상할 때까지 보스턴 항구를 전면 폐쇄하는 보스턴 항구법을 내렸고 이로 인해 보스턴은 경제적 혼란에 빠졌습니다. 매사추세츠 통치법은 주의 자치권을 박탈하고 주민선출 공무원을 국왕 임명직으로 전환, 마을 회의마저 제한하며 정치적 자유를 짓밟았습니다. 사법행정법은 영국 관리가 식민지 내범죄를 저질러도 본국에서 재판받게 하여 사실상 영국인들에게 면죄부를 주고 주민의 공정한 재판 권리를 빼앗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둔법은 모든 식민지 주민들에게 영국군 숙식 의무를 강제하며 사유, 재산권 침해와 함께 원치 않는 군인들과 지내야 하는 고통을 안겼습니다. 영국이 매사추세츠를 처벌하고 다른 식민지에 경고하려 제정한 이 강제법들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렀습니다. 보스턴의 고통을 본 다른 식민지들은 자신들도 같은 처지가 될 수 있다는 위기감에 휩싸였고 이는 식민지 전체의 연대감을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결국 강제법은 독립을 향한 식민지 주민들의 결속력을 다지는 촉매제가 되어 렉싱턴과 콩코드에서의 무력 충돌로 미국 독립전쟁의 서막을 열었습니다.